나는 어때?
뭐가요?
나한테도 뭔가 보이거나 들려?
아니요.
나한테는 왜 안 통하는 거지?
모르죠.
이 분명히 룰이 있을 거야. 네 얘기를 정리해보면 이 뭔가 이 절실하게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거나 엄청난 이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들하고 이 텔레파시가 통한다는 건데,
그런 거 같긴 해요.
나한테는 이 절실함이나 고통이 없나?
모르죠.
그럴 리가 있나? 절실함과 고통 그 자체의 삶을 살았는데. 일단 이 모든 사람들한테 적용되는 건 아닌 거. 어쨌든 네 의지와 전혀 상관없이 일어난다는 거지?
네.
오케이, 좋아. 야, 한번 시도해봐.
뭘요?
저 사람의 절실함과 고통을 읽어보는 거야. 야, 조절하는 법을 찾아야지. 그러면 실험을 해봐야 되고. 야, 어디가? 야, 세상 무서워. 너 스스로 조절하지 못하면 어떤 일이 생길지 몰라. 이 슈퍼파워가 재앙이 될 수도 있어. 그리고 사람들한테는 절대 말하면 안 돼. 너 이용하려고 들 거야.
형은 믿어도 돼요? 형도 날 이용할 거예요?
이용할 확률 100%, 아니 200%. 인간 자체를 믿지 마. 인간은 다 똥이야.
똥이 나빠요?
똥이 아니라 인간이 나쁘다는 비유와 상징이야.
갑자기 화장실에 가고 싶...
그걸 연상작용이라고 하는 거고.
내일 꼭 가방 갖다 주세요. 형을 보면 가방 생각이 나요. 연상작용.